더 돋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저렇게 치고 싶어.
응?
아니에요.
휘두르면 되지.
휘두르면 쳐. 파워 히터.
뒷땅 맞았다.
세이브!
뒷땅 맞았어. 아.
세이브!
뒷땅인데 이백이십오 미터 나왔어요.
어, 뒷땅 맞았어. 아, 망했어, 망했어.
타이어님 수행팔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뒤에서 부는 바람이라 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어요.
진짜로?
참고하세요.
아, 근데 육 번 칠 수는 없잖아.
아, 이게 딱 에스 삼백이랑 에스 좋았을 텐데.
샤프트 뭐 되죠?
에스 이백. 에스 이백 강도 좋은 게 있는데.
이야. 지나갔다, 지나갔어. 아이. 공이 어딨어?
저기네요, 저기.
너무 환해서 안 보여.
아, 한 열 개로 막을 수 있었는데. 순식간에 열세 개 되네. 아, 열받아.
좌측으로?
앞에, 앞으로 네 개 남았으니까 네 개 다 버디하면 아홉 개.
다 버디.
어, 이글이네. 오, 됐다!
오! 오!
됐어!
이글! 이글!
아, 또 잘 맞았다.
완전 끝에 맞았네. 아, 씨.
잘 가는데, 뭐.
탄도가 낮아가 좋으니까.
뒷땅불패님 수행할 차례.
집땅 불패? 일로 와, 씨발. 지금 발음 안 좋은데?
끝내주지.
어, 진짜 멋있다.
아씨. 너무 못 가버렸어.
진짜 멋있다. 이츠 골프를 통해 예약하니 인당 육만 원에 갔대.
형이 경기권 골프장 안 가본 적 없다.
형이 여기는 근데 충북이에요.
음.
야, 올라갔다. 붙었다, 붙었어.
아, 나이스 샷! 오, 오, 들어갔다! 오! 우와!
이거
아니, 칩샷이 아니라, 와.
홀인원이야, 홀인원.
옆에서
떨어지자마자 엄청 놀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이면은 죽진 않아. 페어웨이야, 또 good shot이면.
원이 없어 내려가서 오르막이라.
어우, 뭐 이렇게 많이 굴러?
Nice shot.
아, 나네?
뒷땅 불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뭐야, 이거?
목표 지점까지의 거리는 백팔십구 미터입니다.
투어.
내리막 십칠 미터 보세요.
될래나?
한참 내리막이라.
아, 커, 커. 안 크네.
야, 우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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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파디 그리다야.
아, 나이스. 아유, 알바트로스 한번 나와야 되는데.
안 들어가네, 진짜. 아, 저리 가라. 아.